미국 오하이오 경찰이 과속을 한 차량을 세우고 다가갑니다.
Why are you getting out of the car, sir?
차에서 내린 운전자에게 경찰은 땅에 앉으라고 요구하는데요.
Step over here now. Have a seat on the ground.
그러자 갑자기 돌변하는 운전자.
Have a seat. I'm not sitting. I'm not sitting! Back off.
경찰을 향해 삿대질을 하며 욕을 합니다.
We're getting physical.
경찰의 명령에도 불응하던 운전자.
Touch the vehicle. Put your hands on the fucking vehicle now!
기어코 몸싸움까지 벌입니다. 건장한 남성과 몸싸움에 경찰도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 그때 다가온 한 시민, 경찰을 도와 운전자를 넘어뜨립니다. 그리고 이어서 달려온 세 명의 사람들, 함께 힘을 합쳐 운전자를 제압합니다. 결국 육십사 세의 범인은 경찰 폭행, 체포저항, 과속 등의 혐의로 체포됐습니다.